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기 이 장 삼 절에서 보겠습니다. 욥기 이 장 삼 절, 구약성경 칠백육십이 면 되겠습니다. 욥기 이 장 삼 절 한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로 행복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 그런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함께 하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에녹은 죽지 않고 승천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벨은 죽어서도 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노아는 홍수 심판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삭은 한 해 백배까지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받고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복을 받았습니다. 요셉은 종이 총리가 되었습니다. 우리 본문의 욥은 재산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 불타버렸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십남매 자녀가 한꺼번에 죽었습니다. 몸에는 병이 들었습니다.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저주하고 도망갔습니다. 친구들은 조롱을 합니다. 다 이런 속된 말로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욥은 다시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배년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노년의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노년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년의 복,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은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고 이 세상이 뒤집어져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불 속에서도 물 속에서도 하나님이 건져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니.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그랬어요. 다니엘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 누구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사람들은 평일보다 칠 배나 더 뜨거운 불무 속에 들어갔는데 그 세 친구를 불무 속에 넣는 사람 다 타져 죽었어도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탄 냄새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다니엘은 굶주린 사자굴 속에 던졌지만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아주시고 다니엘을 살려주시고 총리로 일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인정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부모의 인정을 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의 인정을 받는 부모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내의 인정을 받는 남편들이 되고 남편들의 인정을 받는 아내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가정 행복하겠어요? 불행하겠어요? 할렐루야. 이런 가정은 복받는 가정이에요. 인정받지 못하면 대통령도 탄핵당해요. 장관으로 임명됐어도 다 되지 못해요. 임명 필요 없어요. 인정받는 자가 복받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은 끝까지 참고 견디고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변치 않는 믿음을 끝까지 지킵시다.
변치 않는 믿음 끝까지 지켜야 돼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했어요. 욥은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도 이 믿음 하나만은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지킨 줄 믿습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이 인정을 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세상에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세상에 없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제일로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 줄 알아요? 제일로 싫어하는 사람. 우리 예수님이 제일로 싫어하는 사람은 배신하는 사람. 배신하는 사람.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 우리 목사님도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배신자가, 배신자라고 그랬어요. 배신자. 여러분, 세상이 다 변해도 우리는 변하지 않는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이 세상에서 배신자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가룟 유다, 우리 예수님 뭐라겠어요? 저런 사람은 차라리 뭐 됐으면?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노라. 할렐루야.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돼. 믿음을 끝까지 아무리 어려워도 이 욥이 우리가 그냥 그냥 여기 성경에 나왔으니까 그냥 그냥 욥이 욥인갑다 하지만은 와, 속된 말로 완전히 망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신 욥은 다시 일어났습니다. 배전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 복받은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 누가 된다고 그랬어요? 끝까지 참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 배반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그거 뭐라 하겠어요? 예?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이지요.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다 되어도 배신자는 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배신자가 되면 하나님 인정 못 받으니까, 목사님 인정 못 받으니까, 교인들의 인정 못 받으니까, 아내 인정도 못 받고, 남편 인정도 못 받고, 자녀 인정도 못 받고, 배신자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두 번째로 겸손과 관용을 실천하는 사람, 선행의 모본이 되는 사람이 인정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욥은 참으로 참기 어려운 고통과 시련 속에서 살았어요. 그래도 그는 겸손과 관용의 덕을 잃지 않았습니다. 선행을 실천하는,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불쌍한 남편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저주하는 아내를 향해서 욥이 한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다른 사람 같으면 이년 저년 망하려면 야단했을 거인데, 예? 그대라고 그래서 그대. 그대는 높여주는 말입니다. 그대. 직설도 쓰지 아니하고 간접용법으로 한 여자의 말 같도다. 한 다른 여자. 얼마나 넓은 사람이요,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넓은 사람이요. 용서하는 사람이요. 선행을 베푸는 사람이요. 우리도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욥기 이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욥이 아내에게 한 말씀이 거기 나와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역사 속에서 가장 악한, 악하다고 이름난 소크라테스의 아내, 강태공의 아내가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아마 이 사람들의 아내보다는 훨씬 더한 것 같아요. 이 욥의 아내. 이로하지는 못할 망정. 세상에 그런 여자가 어디에 있겠어요? 그래도 그런 여자보다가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너그러운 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밖에 없어요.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자기를 조롱하고 자기를 비웃고 업신여겼던 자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 주었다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기 이십구 장 삼십일 장 거기 보면은 욥이 얼마나 좋은 일을 평소에도 많이 했는지 몰라요. 거기 기록되었어요. 여기 깁니다. 욥의 기도가 쭉 나왔는데 좋은 일 한 것이 다 나왔어요. 여기서는 다 읽지 못해요. 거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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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만 읽으려고 해도 시간 다 가버리니까 집에 가서 꼭 읽어보세요. 얼마나 욥이 좋은 일 많이 했나. 그 가운데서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시, 삼십, 삼십일 장 십, 예, 십팔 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에게 이르기를 그의 아버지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여부를 인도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 삶이 이런 삶이었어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 얼마나 겸손했습니까? 얼마나 겸손했어요? 얼마나 그 마음이 넓었어요. 세상에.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욥이 얼마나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까? 우리 마음을 넓힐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왕이었지만은 열왕기상 삼 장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는 어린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바울은 성경을 열세 권, 열네 권이나 썼습니다. 히브리서까지 하면 열네 권 써. 삼 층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그가 가지고 있는 수건을 병자 위에 놓으면 각색병이 다 나았습니다. 더러운 귀신 마귀가 다 물러갔습니다. 얼마나 능력의 사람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만삭되지 못하여서 난 자와 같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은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는 우리 주님을 향해서 나의 주, 나의 왕이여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이렇게 관용하고 겸손하고 덕이 많은 욥을 축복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원인이라.
앞잡이니라. 야고보 사 장 육 절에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무엇을 주시느니라? 은혜를 주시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욥과 같이 겸손과 관용의 덕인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많은 좋은 일만 해요. 좋은 일. 선행의 모본자가 되어질 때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틀림없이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한 사람들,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인정 못 받으면 쫓겨나요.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인정 못 받으면, 우리 목사님 하신 말씀 못 들어봤어요? 누구라도 쫓겨나? <laughs> 부목사라도 쫓겨나는 그랬어요. 인정 못 받으면. 인정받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 하나님이 어디서든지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정을 받는 사람 어떤 사람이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철저한 회개와 눈물의 기도가 있는 사람, 하나님은 꼭 틀림없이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욥이 잘못한 것이 뭐 있습니까? 욥이 잘못한 것이 없어요. 도적질도 안 했어요. 욥이 사람도 안 죽였어요. <clears throat> 간음도 안 했어요. 다른 사람 미워하지 안 했어요. 좋은 일만 좋은 일만 좋은 일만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했냐면은, 예? 욥이 삼, 우리 본문에 있는 말씀 거기 보면은 무엇 없이? 무엇 없이? 무엇 없이라고 했어요? 우리 본문에 까닭 없이, 까닭 없이가 뭐예요? 이유 없이 죄를 안 지었는데도 깨끗한데도 치심을 받았다. 고통을 당한다. 그래도 욥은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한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그래도 눈물로 기도합시다. 욥이 그랬어요. 까닭 없이 고통을 당했어요. 그래도 눈물을 흘렸어요. 욥은 눈물을 흘렸어요. 사십이 장 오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보나이다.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티끌과 재 가운데서 눈물을 흘린다고 그랬어요. 회개한다고 그랬어요.
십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어졌고 이십 절에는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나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울면서 기도했다고 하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욥이 어째서 울면서 기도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기도했다고 말이에요. 그래도 눈물 흘렸다고 말이에요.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까닭 없이 고통을 당해도 그래도 회개했습니다. 우리도 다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는 신앙의 척도요, 구원의 필수 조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다고 말이에요. 천국 못 가요. 회개해야 돼, 회개해야. 회개를 넘어서, 회개를 넘어서 천국에 가는 일은 없습니다. 회개를 넘어서. 회개를 넘어서 천국에 가는 일 없어요. 구원의 순서 가운데, 구원의 순서 가운데 회개는 반드시 들어있어요. 반드시. 구원의 순서. 천국을 가려고 하면은 회개가 있어야 돼. 구원, 구원의 순서가 몇 가지냐면 이제 아홉 가지, 몇 가지. 소중의 신의 측량 성견령 그러거든요. 소중의 신의 측량 성견령. 배안나요 빌바 도마야다시가, 예? 베드로, 베드로, 어, 베드로 요한 안드레 그, 어, 천일음 글자, 이것은 열두 제자 천일음 글자 알죠? 예? 태종태세 문돈세 예성연중 임명선 광인호연 숙경영. <laughs> 옛날에 우리가 그렇게 공부했지 않습니까? 정순, 현철, 고순 그러면 이제 이조, 이시조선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예? 열 가지 재앙, 피게니파가 도매함장 딱 해버려요. 예? 구원에는 순서가 있어, 순서가. 그런데 회개가 빠지면 구원이 될 수가 없어요. 회개해야 인정받고 양자되고 견인되어서 영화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고 박영용 목사님의 구원론의 교과서에 써있는 말씀이요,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그래서 스펄전은 무일하게, 무일하게 했습니까? 스펄전 목사님 너무나 잘 알지요. 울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천국의 계단을 올라갈 수 있다.
참 이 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이에요. 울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천국의 계단을 올라갈 수 있다. 할렐루야. 이 말은 될 수 있으면 안 잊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안 잊어버렸어요. 울면서. 그래서 어거스틴은 그의 참회록 열세 권, 열세 권, 열네 권, 열세 권 했는데, 그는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 젖꼭지를 문 것가량 다 얘기했어요. 얼마나 철저하게 얘기했어요. 철저하게. 누구 때문이라 아십니까? 어거스틴의 어머니 누구요, 이름이? 에? 적어도 어머니들은 이 정도는 알아야 돼. 다 늙었어도. 모니카, 모니카. 자기 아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나. 밤마다, 밤마다 요를 적시며 다윗이 침상을 띄우며 요를 적시고 울고 기도한 것 같이 모니카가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탕자가 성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성 어거스틴이요, 성 어거스틴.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는 절대로 헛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눈물을 보시고 이 눈물의 기도를 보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뭐라겠냐 하면은 하나님이 말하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열왕기 하 이십 장 오 절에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죽을 병이 들었지만은 그 병을 고쳐주시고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시편 육 편 육 절에 보니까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침상을 띄운다고 해야지. 참, 침상을 띄운다. 배에다가 뭐 바다에다가 배를 띄운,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으면 침상을 띄운다. 요를 적신다. 내 눈물을 당신의 병에 담으소서. 그렇게 울면서 기도했. 성군 다윗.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다윗같이 존경을 받고 다윗같이 치양을 받는 사람이 없다고 하지요. 축복을 받은 사람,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 아버지 하나님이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설교하셨지요. 지난 지난 일주일에 삼손은 죽을 때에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살아서 죽인 자보다 죽을 때 죽인 자가 뭐랬더라? 더 많았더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었다고 하는 말씀이요.
십자가의 강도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호소할 때에 지옥 갈 사람이 낙원에 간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통회의 눈물을 흘릴 때에 수제자의 자리를 지키도록 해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어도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울면서 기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기도합시다. 그래서 울면서 그래도 기도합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어서 울면서 기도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틀림없이 통회의 눈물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다같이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아무리 살기 어려워도 처음 믿는 그 믿음 마지막까지 꼭 지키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이 없어도 다른 사람들 미워하지 말고 다 용서해주고 관용의 덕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좋은 일 많이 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욥과 같이 그래도 그래도 뭐 어쩐지 그래도 죄가 없어도 눈물로 회개한 것 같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주님의 인정받아서 대전의 축복, 노년의 축복, 말년의 축복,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받는 우리 인생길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